안녕하세요. 김명락 피디의, 티비의 범산매군 스님입니다. 아, 오늘은 아, 삼월 이일. 어제는 삼월절이라서 그, 어, 순국선열님들이 어, 나라 걱정을 하시느라고 어, 많이 어, 불, 어, 좀, 어, 어, 불안해 하시기에 어, 어제는 그, 그 좀, 아, 안정시켜드리는 그 기도를 좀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우리 인생 그 인간들도 어, 어떤 불안한 요소를 보면 어, 하나같이 에, 누가 이렇게 말을 하지 않아도 어, 걱정들을 하는 거와 마찬가지로 인간 어, 어, 영혼 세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 특히 우리 그 순국선열 그 독립운동이나 그 삼일운동 내내 독립운동이죠. 또 저 더 나아가가지고 그 고종 때 그 저 농민운동 어 역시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육이오 전쟁 그, 그 각종 어 사태 벌어졌던 음, 저 그때 가신 순국선열 분들께서 걱정을 많이 하시고, 특히 네, 마지막으로 월남파병 하셨던 저 영가님들, 또 어, 독일 광부 그 애완에 맺혀가지고 이렇게 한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신 음, 영가님들이 걱정을 하시는 거 봐서 어, 상당히 어, 나라가 어, 불안한 상태인 것만큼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어, 제가 어, 지금 한 사십 년 모시고 있는 그, 어, 어, 석굴암 그, 그 축소에서 그 제작한 음, 석가모니 부처님이 어, 사 년, 오 년 전부터, 오 년 전부터, 십육 년부터니까, 어, 칠 년도부터 자꾸 그 눈물을 흘리고 계십니다. 그 돌 부처에서 눈물이 나온다는 것은, 어, 상상하기가 좀 힘들죠. 어, 근데 눈물 자국이 지금도 아주 선명하게 남아있고, 어, 눈물 흐를 때는 가슴에 그 옷, 그 자락 그렇게 만드는 거기까지 해서 흥건히 젖어서 지금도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어느 때는, 어느 날은 가서 보면은 뭐, 저 물이 줄줄 흐르고 양 눈에서 뭐 옆으로도 흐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음, 흔적이 선명하게 남아서 제가 그, 어, 유튜브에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뭐 자세한 것을 올리다 보면 흉흉한 시대에, 어, 오해의 소지가 있어서 간단하게 그 소개만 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어, 다른 것도 좋고 하지만은, 음, 선열들을 위해서, 어, 비 내리고, 어, 을씨년스러운, 어, 과정에 열심히, 어, 선열들을 위해서, 어, 기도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그, 어, 우리가 지금, 어, 어, 저, 그 산사에 와서 살다 보니까, <laughs> 아, 태풍이 불어서 전주가 뽑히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작년에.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그 몽골 텐트로 저는 이제 그, 어, 어, 그 농막을 짓는데 그 뭐 불법 건축물을 세우면 안 된다고 하도 겁을 주셨어서 거기다가 몽골 텐트를 사다가, 어, 거역을 주고 사다 줬더니 그게 아주 그 종이짝처럼, 어, 날아가서 찢어졌습니다. 그게 그래서 그 지타도 많이 갖고 해서, 예, 그 주변에 있는 그 나무 뿌리를 이제 캐고 이렇게 했습니다만은, 어, 홍수가 나서 산사태가 나도 도와주는, 어, 데가 없고, 어, 혹시 뭐 도지, 도에서까지 와서 다 해준다고 했더니 이제 도에서 노 해갖고 했던 자리도 이렇게, 어, 정리도 하고, 어, 했습니다. 근데 집이 이제 나무 그늘에 저 그 묻혀 있어서 그것을 저, 저 빼내는 작업도 하고 해야 되는데, 예, 오해 소지는 있겠지만은 그래서, 음, 컨테이너 박스를 저 들여오는, 어, 저, 어, 시기를 점해서, 어, 정리를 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그 주소가 그리 되어 있습니다. 그 위에 그, 어, 구백이십삼 호. 근데, 어, 밑에서 이렇게 살다 보니까, 어, 구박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laughs> 예, 저, 저, 존경하는 우리 <laughs> 유튜브 그 회원 여러분, 어, 구박받고 그 못 살게 그 귀찮으신 분들, 에, 우리 집으로 오십시오. 어, 저하고 같이 <laughs> 동병상련으로 상민으로, 어, 지낼 수 있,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그 저기 고로쇠 된장국에 연 온나무 된장 오, 육 년 넘은 것 뿐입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어, 검지는 하지만 그래서 그, 저, 대접해 드릴 테니까, 어, 특히 여자분들 오세요. 그, 그, 직접 끓여서 드시게. <laughs> 그리고 자, 어, 그래서 지금, 어, 컨테이너 작업을, 어, 들어가야 되는데, 사실 제가 십육 일 날인가 십칠 일쯤에서 이제, 어, 수술 차 이제 입원을 해야 되는데, 사 일 날부터 거-, 검사 들어갑니다. 그래서, 예, 아, 모든 게 이게 생겨 참, 어, 몰려올 때는 쓰나미처럼 뭐 몰려오게 됩니다. 그 같은 승가들이나 뭐 수련한 사람들도 어, 그런 때가 되면 좀 마음이 착잡하고 뭐 불안하고 음, 그런데 오죽들 하시겠습니까? 코로나에다 장사는 안 되지 참 뭐든지만은 이 고비 또 어, 그러니까 지나고 나면 더 좋은 세상이 예, 올 겁니다. 이렇게 구일날 투표 잘 하시고 좋은 세상 맞아서 <clears throat> 후손들에게 진짜 어, 우리가 피땀 흘려서 노력한 대가를 에, 고스란히 받을 수 있도록 물려줘야지, 아무런 의미 없이 우리만 고생하고 어떤 놈 퍼쓰고 해서 그 북한에다 갖다 싸다 줬는지 사실 뭐 그 확인은 안 됩니다. 얘기지만은 갖다 주었다고 그러고 받았다고 그러니까 그런 놈이 있으면 그런 놈은 내쫓든지 아예 목을 따버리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 게 에, 호국 선열들이 해야 될 에, 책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에, 사실 어, 보지도 듣지도 못하신 분들한테 어제 아, 호되게 에, 하루 종일 에, 시달렸습니다. 아, 이것을 아시는 분은 대한민국에 몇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승가가 이런 말씀 드리는 건 좀 그렇습니다만은 제가 수련이 좀 부족해서 어, 그럴 수도 있습니다만은 아, 그렇습니다. 예. 에, 사실 저희 그 할아버님께서, 큰할아버님께서 그 농민운동서부터 어려서 열네 살에 고종황제 그 명령을 듣, 저기 왕명 따라서 성균관 유생했다가 아, 농민운동에 참여하고 집에를 못 들어오시고 그 다음에 이어서 독립운동으로 이어져 갖고 광복되고 나서 어, 팔월 저, 어, 종로경찰서 앞에서 그 성균관 교수가 어, 생사를 파악하고 살아계시다는 걸 확인을 하고, 또 저희 할아버님이 매, 만주에 가서 저 몇 년 계셨지만은 피신에 가 계셨는데 그때 에, 큰할아버지를 만나서 그 도움을 받아가지고 뭐 천석지기 논을 입으셨다고 그러는데 그 소문에 할아버지, 어, 아버님 돌아가시는 날까지 에, 그 할아버님의 행적에 대해서는 음, 한마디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어, 성균관 교수 하셨던 분, 그, 어, 손자분하고, 어, 그 동네 유학자이셨던 김대호 씨라고 해서 그 할아버지 친구분이, 어, 우리는 알아야 된다고 해서 전언하는 말로서 전에 들었지 한마디도 저희 부모님들한테 얘기를 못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어느 정도 성장해서, 어, 할아버님한테 사실 차고 앉아서, 어, 물어봤습니다. 왜 말씀을 하시지 않느냐. 근데 그 사실 나중에 저 그 돌아가실 무렵에 저 한번 전원 이렇게 산, 그 산소 할아버지들 이백여 분이 계신 그 자손 없는 할아버지들 손을 가시면서 손잡고 가시면서, 어, 그때 저도 이제 성인이었죠. 어, 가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러시더라고요. 이 말 한마디 전언으로 인해서 손자들한테 피해가 갈 수 있다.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 했더니, 그 지금, 예, 지금 이제 시대가 바뀌었어도 그때 당시 해방됐으니까 바뀌었어도 그 정부를 믿지를 못하시는 겁니다. 할아버님이. 왜 그러냐면 그 말을 전언을 함으로 인해서, 어, 가족의 피해가 올 걸로 이렇게 아주 고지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진주 할아버지, 진주 할머니 두 분에서 그 맞아서 이렇게 그 고추로 돌아가셔서 아홉 살에 고아되셔갖고 그 고생하신 거, 또 어리가 끌려, 그, 끌고 가가지고서 형 어디 있느냐고 취조하고 해서 그 가정 갖고 있다가 그 쫓겨, 저 만주로 도망가서 살다가 이렇게 했던 사건 이런 걸 얘기를 주변에서 저 얘기하시는 걸 저 들었는데도 한마디도 그 보충해서 해주시는 거 없더니 그러시더라고요. 너들한테 피해 갈까봐 얘기를 않고 있으니까 너들도 모르는 게 낫다. 그리고 많은 공부를 하지 마라. 그 만약에 공무원을 한다든지 하면은 진사 이상, 진사면 그러니까 구급인지 뭐 팔급인지를 모르겠지만 저 주사, 주사 밑에 갔죠. 이하로는 저 이상으로 벼슬을 탐하지 마라. 그, 그 공부하는 것을 그 사실상 꺼려 하셨어요. 알기는 알아야 된다고 그러고 농사 짓더라도 그
Right.
내가 알아야 농사에.